안녕하세요. 마세카이 편집자 프담입니다. 이번 TRPG 영상을 만드는 도중 나형 보이스가 뒤지게 겹치는 불상사가 발생하였습니다.
제가 살이 너무 아 제가 살이 너무 많이 쪄 가지고.
풍겨 풍겨가지고
좀 닥쳐! 그래서 제 대로 편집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매력 없어도 돼. 저는 원래 곰이었는데 신이 마늘하고 쑥을 주면서 이걸 먹으면 인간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친구랑 같이 받아서 먹다가 친구 걸 다 뺏어 먹어갖고 저는 일단 사람이 됐는데 친구는 이제 사람이 안 됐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를 따라오면서 같이 다니게 됐고, 그리고 어느 날 굶어서 배고픈 상태로 버티고 있는데 친구가 사냥당하는 거 보고 <laughs> 아, 사냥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해서 이제 굶주린 배를 채우려고 사냥을 시작했고, 네, 그때 친구가 이제 한번 사냥을 세게 당해서 피티에스디 때문에 겁이 많아졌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들고 있는 총도 사실 주운 거예요. 네.
보상 상자 몰래 먹고 튀어야겠다. 저는 시골 농촌 농민 부부에서 태어나서 포도 농사를 짓다가 좋아하는 노래랑 시를 위해서 한 번도 연주하지 않은 바이올린을 들고 시골을 벗어나서 타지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laughs>
음.
몇 번의 파티를 거치면서 동료에게 뒤통수도 맞고 사기를 당해서 점점 악독한 사람이 되어서 현재 파티에 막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나는 강도가 나타나는데 불쌍하면 너희를 팔아버릴 거야.
그러니까 저는
저는 저는 괜찮은 집안의 아이입니다. 부모님이 해주시는 챙김만 받아도 어엿한 성기사가 될 수 있었겠지만 어느 날 하늘에서 다마고찌 하나가 내려옵니다.
네.
<laughs> 신문물이야 신문물.
<laughs> 그 다마고찌가
춘남 춘남 무지성이.
하늘에서 지상으로 떨어졌을 때 마지막 불빛을 발현해요. 저는 <laughs> 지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신의 계시라고 생각하고 모험을 결심합니다.
그치.
<laughs>
그냥 바본데?
맞아요, 맞습니다.
와, 와.
<laughs> 약간 부족하지만 착한, 약간.
멍청이잖아. <laughs> 저 이제 마님이랑 맞담 필 수 있는 <laughs> 자 저는 엘프예요.
아,
엘프라서 이제 엄청 푸르고 큰 숲에서 태어나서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인간들이 와서 내가 살고 있던 숲을 싹 밀어버린 거예요. 그래 가지고 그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나랑 같이 놀고 있던 동물들도 다 죽어가고 그 푸르고 거대한 나무들도 다 꺾여 버린 거죠. 그 내 삶의 터전을 잃고 난 후에 내 친구들의 가죽을 두르고 <laughs> 머리에 쓰고 <laughs> 내 친구들과 함께 하겠다는 마음으로 '내 자연을 건든 사람은 아무도 살아나갈 수 없다.'
어. 예? 잘못 들었나?
<laughs> 그다음에 그 스트레스로 이제 숲에서 자라난 미지의 식물을 발견해요.
다크나이트가 됐구나. 이름이 혹시 혹시 이름이 양귀비인가요?
<laughs> 거기 이름은 모르겠는데 그걸 종이에 싸서 피니까 행복해지더라고요.
어, 어.
행복해졌다라.
그래서 이 이 힘들고 각박한 세상을 잠깐 잊게 해 주는 이 친구와 함께 모험을
행복해졌다라. 아하. 약쟁이 다마고치 쑥마늘 사기꾼 정상인이 없네.
<laughs>
<laughs>